산도라지 하면 캐물어 한번 가보입시다. 백도라지 심심산천의 백도라지 짜자잔 짠. 아, 이거 골짜기 깊습니다. 보이고 있습니다. 어휴, 오르막으로 아유, 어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따, 고구마 많이 심어놨네. 에, 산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시멘트 포장이 돼가 있습니다. 아, 이거 오르막입니다. 지금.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방산 티비입니다. 저는 오늘 첩첩산중에 산도라지를 캐러 왔습니다. 저와 함께 산도라지를 캐러 자 가보시지요. 예, 시청자 여러분, 산도라지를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참나무입니다. 참나무 밑에 있습니다.
예, 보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 산도라지가 제법 큽니다. 어이, 허이. 뿌리가 크지요? 아, 깊게 들어갔다. 아, 도라지 크다. 산도라지 커. 아, 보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이 산도라지입니다. 예, 보시죠. 예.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산도라지를 보셨습니까? 자, 보십시오. 예. 예. 또 찾아보겠습니다. 예, 도라지. 아이고, 걸음이 막 북실북실합니다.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 저 무엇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밑에도 또 하나 있습니다. 아, 여 도라지 또 있습니다. 산도라지 또 있습니다. 예, 예, 보십시오. 칡넝쿨 밑에 산도라지 맞습니다. 나무 밑에 또 있습니다. 보시지요? 예, 산도라지입니다. 보시지요? 요, 여기입니다. 됐습니다. 예. 요 또 수령은 한 칠, 팔 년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최소한 이십 년은 된 대물 산도라지입니다. 예, 보십시오. 도라지가 진짜 큽니다. 산도라지. 예. 지하 암반수로 산도라지를 씻어서 제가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씻고 있습니다. 예, 씻어 먹을 때는 죽이 되도록 산삼하고 똑같이 복용하면 됩니다. 예, 보십시오.
음, 양이 많습니다. 일단 꽃을 따겠습니다. 보십시오. 음, 한 뿌리 양이 엄청 많습니다. 일단 좋아! 아주 좋아! 음.
Ready to sail into the wind, heading west to find my reason, longing for something greater than this, and I'm ripe with anticipation. Yeah, I have a good feeling, staring at the starry ceiling, a dream in my heart, yeah, this is just the start. My suitcase is packed and I'm waiting.
I'm on the move, out into the great wide open. Look out, world, here I come. Hoist up my sails and ride the wind.
오늘 첩첩산중에서 산도라지를 잘 캐먹었습니다. 오늘도 음방산 티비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